여기는 인천 부평에 위치한 도그마루 인천점. 오늘 도그마루를 찾아온 손님은 입양지원 캠페인 일 회차 당첨자 김성령 씨입니다. 스무 살 성인이 되면서 보육원 퇴소를 앞두게 된 성령 씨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가족입니다. 게다가 성령 씨에겐 청력 장애가 있어 바깥의 소리를 잘 듣지 못하는데요. 성령 씨는 오롯이 혼자 감당해야 하는 사회의 시선과 편견이 두렵기만 합니다. 품에 꼭 안긴 이 아이가 성령 씨의 삶과 함께할 새로운 가족입니다. 사회가 아직 낯선 성령 씨의 이야기, 우리 함께 들어볼까요?
아, 저는 처음에 강아지 입양 사이트를 찾다가 포털 사이트 도그마루를 먼저 알게 되었고, 딱 일월쯤에 이게 캠페인 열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 유튜브 영상을 따로 보고 또 에스엔에스 글을 올리, 보면서 이 캠페인에 꼭 참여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먹어가지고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저는 따로 솔직히 아는 건 없었고 제가 찾아봐서 알게 되었는데 그 입양에 대해서나 그 분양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관리를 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이미지를 가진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저, 저는 아, 이거 정말 하면 좋은 기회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글을 고민하다가 작정을 했어요, 여러분. 저는 어, 좀 두근거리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좀 참여했는데요. 제가 그 시설 아동이긴 하거든요. 근데 올해 나이가 스무 살이 되면서 퇴소를 하는데 이렇게 혼자 살아야 되니까 굉장히 이렇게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이 지내볼, 지낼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었어요. 아, 저는 나노로 지을 생각이에요. 나노가 작은 것이잖아요. 아주 작은 것. 근데 지금 분양받을래도 되게 작아가지고 지금 원래 나노로 지을 생각이에요. 아, 저는 거의 이 아이랑 같이 보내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연고자도 아는 사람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아마 주로 이 아이랑 아주 좀 오랫동안 보내고 싶고요. 네, 학교만 다니지 그렇게 많이 외출은 안 해가지고 아마, 아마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양이나 분양에 대해서는 도그마루가 굉장히 좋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안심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그마루 화이팅!
낯선 사회로 첫 출발하는 성령씨 앞날과 나노의 건강한 삶을 도그마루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